오메가쓰리의 효능과 주의점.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의 필수적인 지방산 중 하나입니다. 오메가쓰리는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식이나 영양제를 통해 외부에서 먹어야 합니다. 오메가쓰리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라는 두 가지 주요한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우리 몸의 여러 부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메가쓰리의 효능과 주의점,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오메가쓰리의 효능. 일. 염증 감소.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인 사이토카인의 발생을 억제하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물질인 에스피엠에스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를 통해 만성 염증을 감소시키고 염증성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건선, 염증성 장질환 등이 있는 사람들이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염증 증상이 완화되고 질환의 발병 위험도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심혈관 건강. 오메가쓰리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을 막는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하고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 여러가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오메가쓰리는 또한 혈중 중성지방의 농도를 감소시켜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출 뿐만 아니라 혈관에서 청소부 역할을 하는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전반적인 심혈관계 건강을 돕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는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혈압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인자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사람들이 매일 사 그램의 오메가쓰리를 먹었을 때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삼. 눈 건강 증진. 오메가쓰리의 구성 성분인 디에이치에이는 우리 눈의 중심 부분인 망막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망막은 시야에 들어오는 정보를 시신경을 통해 전기적 신호로 변환하고 뇌로 전송하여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디에이치에이의 섭취가 부족하면 단순히 시력이 저하되는 것뿐만 아니라 눈의 건조, 야간 시력 저하, 황반 변성, 백내장과 같은 다양한 눈 질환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의 구성 성분인 디에이치에이를 꾸준히 먹으면 시력 감소 및 황반 변성과 같은 안구 질환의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사. 불안과 우울증 완화. 우울증과 불안은 전 세계에서 많이 나타나는 정신적인 문제 중 하나입니다. 우울증은 무기력, 슬픔, 삶에 대한 흥미를 잃는 등의 특징적인 증상을 보이는 반면 불안은 공포나 불안감, 불안정한 감정을 주로 느낍니다. 오메가쓰리의 구성 성분인 이피에이는 염증 반응을 줄이고 뇌 신경 전달 물질의 기능을 강화하여 우울증 증상을 완화합니다. 또한 오메가쓰리의 디에이치에이는 스트레스와 관련된 호르몬을 낮춤으로써 불안을 완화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우울증과 불안증을 가진 사람이 오메가쓰리를 먹었을 때 또한 증상이 호전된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오.
뼈와 관절 건강 개선. 골다공증과 관절염은 뼈와 관절의 문제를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뼈를 강화하고 관절의 염증을 감소시켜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 연구들을 종합해 봤을 때 관절염이 있는 사람들이 오메가쓰리를 매일 먹은 결과 통증이 크게 감소했고 관절이 부어오르는 정도도 줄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오메가쓰리는 뼈의 밀도를 증가시키고 골다공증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를 매일 먹는 여성들은 뼈의 밀도가 높고 골절의 위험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메가쓰리는 건강에 좋은 지방산이지만 먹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의 주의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오메가쓰리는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혈액 응고 저해제를 먹는 중인 사람은 의사와 상담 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오메가쓰리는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으므로 혈압약을 먹는 중인 사람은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혈압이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담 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삼. 오메가쓰리는 생선에서 추출되므로 생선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오메가쓰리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합니다. 어유 영양제는 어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식물성 조류 기반의 오메가쓰리 영양제와 같은 대체 공급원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사. 오메가쓰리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 어린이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지만 먹는 양이나 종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를 먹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쓰리를 먹는 방법. 오메가쓰리는 식이나 영양제를 통해 먹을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주로 지방이 많은 물고기나 해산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어, 참치, 정어리, 고등어, 구울게, 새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주기적으로 먹으면 오메가쓰리의 필요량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메가쓰리가 부족하거나 식이를 통해 먹기 어려운 경우에는 영양제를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메가쓰리 영양제는 주로 피시오일이나 아마씨 오일 등의 형태로 제공됩니다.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먹을 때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함량과 순도를 확인하고 먹는 양과 시간을 잘 지켜야 합니다. 오메가쓰리 영양제에 먹는 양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성인의 경우 하루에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합이 이백오십 밀리그램 이상, 최대 삼 그램 이하인 것이 적절하다고 합니다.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먹는 시간은 식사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와 함께 먹으면 오메가쓰리의 흡수율이 높아지고 소화불량이나 구역질과 같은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의 필수적인 지방산 중 하나입니다. 오메가쓰리는 염증 감소, 심혈관 건강, 눈 건강 증진, 불안과 우울증 완화, 뼈와 관절 건강 개선 등의 다양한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쓰리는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식이나 영양제를 통해 외부에서 먹어야 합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주로 지방이 많은 물고기나 해산물이 있으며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먹을 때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함량과 순도, 먹는 양과 먹는 시간을 잘 확인하고 지켜야 합니다.
오메가삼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이므로 적절하게 먹으시길 바랍니다.